아, 이거 레오나 근데 찍으면 안 돼 이거. 사이버 가볼까요? 이번 판 사이버 괜찮을 것 같은데 템도 잘 나와서.
지금 아니면
비추예요.
도전이라면 환영한다. 운이 좋은 것 같나?
이렇게 가자. 레드를 안 만들고 시작할게요. 라위 스타트 한번 가볼게요. 라위 스타트로. 그리고 캐틀은 초반부터 안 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냥 레오나 삼성각 볼 겸 가볼까?
운이 좋은
deck value 자체가 좀 차이가 나서. 이거 진짜 찍겠는데? 레오나? 일단 이번 판 통해서 사이버가 얼마나 센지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곡궁? 곡궁 두 개다. 아, 근데 여기 다 검사덱이어가지고 얘도 곡궁 필요하고 얘도 곡궁 필요하고 못 먹겠다. 잠깐 먹자. 아, 이거 피오라 다시 만들고 싶은데 인피한테 들어가는 거 별로여가지고 일단은 붙여야 돼. 근데 줘야 돼. 어쩔 수 없어. 다일까지 only 사이버를 갔는데 다일에 떨어지는 사이버 템 분배도 애매하고 요즘 너프 많이. 근데 지금 천상계에서 사이버 쓰는 사람 진짜 많아요. 그리고 북미에서 사이버만 해서 챌린저 한 15위권인가? 하는 분들도 있고, 사이버만 잘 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번 패치에. 아, 아쉽다. 궁 얘 박았으면 죽였을 텐데. 이자 먹어야 돼. 어쩔 수 없어. 크림란드 진입하기 전에는 무조건 이자를 챙기는 쪽이에요, 저는. 와우. 이거 잠입자 만들어주고 잠렐리아? 당장 세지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. <clears throat> 왜냐면 롤체라는 게임이 사실 유닛을 잘 맞추고 템 효율 같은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체력 관리가 결국엔 순방을 결정짓는 거잖아요. 그래서 초반에 그렇게 만듦으로써 뒤에 가서 더 버티고 골드를 더 벌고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보통 3-2에 6렙을 치거든요. 그게 맞는 플레이긴 해요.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갈게요. 5렙 유지하고 그냥 이자 챙길게요. 어차피 지금은 상위권이잖아요. 제가 뭐 연승을 달리는 중도 아니고 저는 그냥 이자 플레이를 하면서 러시 8쪽 전력을 선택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지금 덱이 엄청 약한 것도 아니고 엄청 약하면 아마 6렙 up하고 뭐 돌리던가 했을 건데 약하게 질 수 있는 상황이어서 오케이 좋아. 약하게 그리고 연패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. 이거 그냥 50원 킵하면서 업 치자. 한 번 더 지고 좀 내려가면 지금 이제 2순위 정도 픽 노리고 있거든요. 그때는 이제 곡궁 먹기 좀 더 수월하겠죠. 심리전이지. 오케이, 좀 세게 맞았다. 이러면 오케이, 2순위. 이러면 곡궁 먹을만 하죠. 곡궁 아, 하필 하나밖에 없네. 씨. 아, 나 곡궁 필요한데. 뭐야, 베인. 이러면 피오라 바꿔줄만 하죠. 근데 굳이? 일단 굳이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. 질 때도 그냥 지면 안 되고 내가 왜 졌는지를 많이 생각하는 게 좀 도움이 될 거예요, 아마. 자, 올라가보자 이제. 곡궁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네. 이거 러시팔 무조건 갈게요. 솔라리. 삼성이니까 솔라리 효율도 조금 더 올라가겠죠. 여긴 우리가 이기겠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아, 근데 장갑이 하나 더 있었구나. 그럼 이거 써도 되겠다. 이렇게 가자. 얘 삼성 안 찍었네? 졌다. 아, 너무 세, 앞라인 얘. 어? 하지만? 나이스, 바이 좋아. 근데 거학이 없어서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? 신짜오도 삼성이네? 어? 잡나? 에? 오! 잡았어. 나이스. 자, 8렙 가자. 8렙 가자.
여기까지만 이겨주면 너무 깔끔할 것 같은데. 나이스, 좋아. 오케이. 이거 나 삼성강 무조건 봐야 돼. 위에 애들이 너무 세가지고 적어도 베인은 삼성은 찍어줘야 돼요. 주검 가야겠다. 안돼. 이러면 가엔. 아, 템이 안 풀리는데?
난 물러서지 않아. 더 이상 한계는 없다.
좀만 욕심 부려보자 우리. 좀만 욕심 부려보고 이렇게 하면 망할 수도 있거든요. 미리 넣어주면. 좀만 욕심 부려볼게요. 4-1, 2, 3에서 우리가 그나마 이겨가지고 괜찮아. 근데 센데 우리? 뭐야? 곡궁이 너무 안 나와. 근데 지금 이제 돈 아끼면서 구렙 각을 볼 거예요 이제는. 검사베인? 검사베인? 검사베인. 검사베인이 예전에 안 좋았거든요. 근데 그게 패치가 됐다고 하긴 했어. 테스트 할만 하긴 해요. 아, 끝까지 안 나오네. 근데 약간 수호천사도 넣어주고 싶긴 해 사실. 이러면 돈을 더 굴릴 이유가 없는데. 검사 가자. 아, 이걸 나눠줘야 돼? 그냥 줘야 돼? 근데 돈 부족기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하다. 라위 있는 친구들 좀 있으니까. 아, 너무 세. 이건 캐틀이 해결해줘야 되는데.
쓰레쉬 팔게요 그냥. <clears throat> 빨리 9렙 가야 되니까. 검사베인 나쁘지 않은데? 여기다가 이제 거학만 맞춰줘야 될 것 같아. 굳이 라위 안 줘도 거학만 추가만 하면 이번 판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라위가 조금 더 좋긴 하겠다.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긴 확실히 거학이 필요하고, 근데 얘 거의 죽게 생겼죠. 예, 베인 검사 이제 잘 터진다고 하네요. 고쳐져서. <clears throat> 캐틀 말고 쓰레쉬 어떤가요? 지금 당장 캐틀이 좋아요. 시공 버프랑 저격수까지 받기 때문에. 근데 9렙 가면 쓰레쉬 넣는 게 훨씬 좋겠죠. 저격수 다른 거 넣어주고. 라위 거학도 있다. 뺏길 거 안 뺏기네. 그리고 지금 인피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라위가 더 좋을 거야 아마 거학보다. 쓰레쉬 6-1에 할 수 있겠죠. Up. 이제 바이를 이쪽으로 둔 이유는 바이가 이쪽에 있어야지 이쪽으로 끌겠죠. 궁을 쓸 때 대각선을 놔줘야 돼요. 캐리 유닛이랑. 그래서 딜로스를 조금 그나마 조금 만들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 너무 세다. 오, 그래도 잘했다. 제발. 오케이. 은신 OP. 라이나 과학템이 없을 땐 잔나 나오면 더 딜이 잘 박히나요? 그쵸? 근데 라위는 잔나랑 안 어울리는 게, 잠깐만. 아니 이거 잠깐만. 아, 이거 진다고? 에반데? 오? 잠깐만, 나 이거 그럼 베인을 찾는 게 맞는데? 이걸 reroll해서 베인 찾는 게 맞지 않아요? 48. 좀만 돌려볼까요? 아니, up하고 돌리자.
언제나 준비돼 있지.
계속 나아가야 해.
이제는 캐틀 빼도 돼요. 애쉬 같은 거 넣어서, 애쉬는 이제 CC기를 넣어주니까 조금 더 좋겠죠, 캐틀보다는. 뭐야, 여기 76 체력이었어? 이렇게 가자. 아직, 그러니까 지금 아직 두 번 찬스 있거든요. 그러니까 두 번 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베인은 조금 더 찾으면 나올 것 같긴 하고, 배치만 봐주자. 나이스. 애쉬궁 스턴이 있었죠? 오케이. 베인 좋았어. 이제 찾을 거는 그냥 쓰레쉬 끌고 올 거만 찾아주면 될 것 같은데. 소라카 좋다.
제가 필요한
그리고 이렐보단 바이가 좋죠. CC 때문에. 이거 라칸 위치만 조심해주고 베인이 얘랑 반대편에 있으면 돼요. 딴 건 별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. 와, 에코템 레전드다. 얼심 두 개였네.
별들이여 응답하소서.
좋아요. 잘하면 1등 되겠는데? 거결을 갈까? 그냥 탱을 키워주기 위해서 거결을 갔어요.
제가 필요한 곳이
룰루? 룰루도 나쁘지 않은데 사실. 예. 이렐 생각보다 딜을 많이 안 넣네 근데. 이건 티모 잡아야 되니까 에코는 오른쪽, 바이는 이쪽. <clears throat> 이거 바이가 이쪽으로 가고 에코도 이쪽으로 뛰고. 아, 안돼! 내 베인!
수호생.
얘들아 보여줘. 오케이. 와, 이렐리아 뭐야. 베인 없으니까 이렐리아 해주네.
여기까지입니다.
소라카 팔고. 뭐야, 얘 서풍 있었구나. 이거 이렇게 두자. 이렇게 두고 올릴게요. 한 칸 위로. 여기는 예측 못할걸? 쉽게 못해요, 적어도. 와, 얘 여기다 놨잖아. 여기 둘 줄 알고. 이겼고, 여기는 이겼죠? 오케이, 들어가시고. 일단 에코 이성 뛰는 게 가장 중요하고, 쓰레쉬 2개 굳이?
원하신다면요.
에코 애쉬, 오케이.
한순간도 방심하지 마.
요 정도? 이거 유튜브 영상 올라오나? 이거 올려도 될 것 같은데? 이번 판 좀 나쁘지 않지 않았어요, 여러분? 어때요? 저번에는 이제 약간 루시안 느낌으로 했으니까. 오케이, 이거 압도적이다. 이거 약간 유튜브 영상 각 나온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상대는 티모가 여전히 딜을 많이 하니까 계속 티모 견제할게요. 베인은 그 전에 얘한테 끌려가지고 중앙에 뒀어요. 코너에다가 두면 얘가 코너를 끌어가지고. 잠깐만, 에코 먹었는데? 잠깐만. 나 이거 신비 넣어야 돼. 나 이거 신비 넣어야 돼. 얘 방금 잔나를 넣었거든요?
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?
잔나를 넣어서 저렇게 됐으니까 뭘 빼야 되지 근데? 뺄 게 없는데? 에코가 너무 빨리 죽었어.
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. 오케이, GG. <clears throat> 마지막에 그래 신비 넣어가지고 마무리 잘 됐죠? 아, 나 당황했어. 갑자기 마디일로 다 바뀌길래 잔나를 넣어가지고.
피터체스 구독, 좋아요, 알람까지.